아멘. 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시편 77편입니다. 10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10절에서 20절까지 말씀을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또 내가 말하기를 이는 나의 잘못이라 지존자의 오른손에 해 곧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을 기억하리이다. 또 주의 모든 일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행사를 낮은 소리로 되뇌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도는 극히 거룩하시오니 하나님과 같이 위대하신 이는 누구시오니까. 주는 기이한 일을 행하신 하나님이시라. 민족들 중에 주의 능력을 알리시고 주의 팔로 주의 백성 곧 야곱과 요셉의 자손을 속량하셨나이다. 하나님이여, 물들이 주를 보았나이다. 물들이 주를 보고 두려워하며 깊음도 진동하였고 구름이 물을 쏟고 궁창이 소리를 내며 주의 화살도 날아갔나이다. 회오리 바람 중에 주의 우레소리가 있으며 번개가 세계를 비추며 땅이 흔들리고 움직였나이다. 주의 길이 바다에 있었고 주의 곧은 길이 큰 물에 있었으나 주의 발자취를 알 수 없었나이다. 주의 백성을 양떼같이 모세와 아론의 손으로 인도하셨나이다. 아멘. 아멘. 시편 77편은 1절부터 9절까지 어제 읽은 본문이죠. 그 1절부터 9절까지가 전반부고, 그리고 10절에서 우리가 읽은 20절까지 그 20절까지는 후반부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전반부의 내용은 탄식 시편입니다. 탄식. 어찌하여 하나님 이와 같은 상황을 우리에게 허락하십니까? 간절히 바라는 그 탄식 시편이고, 이 후반부의 내용은 살짝 내용이 바뀝니다. 전환돼서 과거에 역사하신 하나님께서 얼마나 위대하셨는지를 기억해내는 그런 내용으로 전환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시편의 내용이 이렇게 앞뒤가 전후가 다른 경우가 좀 있습니다. 이것은 처음에 시인이 나아갈 때는 너무나 답답하고 가슴에 그 담아두기 어려운 그런 사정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는데, 계속해서 기도하다가 주님께서 그 마음을 바꿔주시고, 그래서 정확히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그 관점을 회복하기 때문에 이렇게 바뀌는 것입니다.
먼저 시인이 가슴속에, 이 마음속에 이 걱정과 근심과 그 담아두었던, 가슴에 담아두었던 모든 그 죄악들, 불의한 것들을 밝히 하나님 앞에 토설합니다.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가 정말 처음부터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경험하고 우리가 마음속에 담아두었던 이 아파르, 이것들을 어느 일정 기간 동안 다 하나님 앞에 다 내놔야 됩니다. 깨끗하게 정리가 되어야만 사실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는 여러분, 우리 안에 우리의 영혼을 무겁게 하거나 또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게 하는 그런 방해물들이 발견될 때 하나님은 먼저 우리가 그것을 다 주님 앞에 토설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 반드시 이 과정을 통과하셔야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지 않고서는 우리는 하나님은 거룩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와의 그 불편한 관계들을 그냥 방치하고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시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항상 이것을 기억하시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 우리의 모든 생각과 우리의 모든 마음들을 다 낱낱이 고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77편 3절 9절, 어제 읽은 말씀이지만은 제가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불안하여 근심하니 내 심령이 상하도다. 주께서 내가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시니 내가 괴로워 말할 수 없나이다. 내가 옛날 곧 지나간 세월을 생각하였사오며 밤에 부른 노래를 내가 기억하여 내 심령으로 내가 내 마음으로 간구하기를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끝났는가? 그의 약속하심도 영구히 폐하였는가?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하였나이다. 그래서 이 계속해서 하나님께, 하나님을 기억하지만은 그 하나님께서 너무나 섭섭한 거예요. 하나님이 너무 나의 사정을 돌아보시는 것 같지 않고, 그래서 그 마음은 불안하고 근심과 심령이 상한다고 그러죠. 불안하여 근심하니 내 심령이 상하였도다.
여러분, 사실은 기도는 하나님 앞에서 가장 먼저는 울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기가 나오면, 아기가 이제 출산하면 이제 아기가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안 울면은 엉덩이를 때려서라도 울게 하지 않습니까? 왜 이 갓난 아기를 울게 하는가? 울어야 돼요. 울어야 하나님께서 우리가 자식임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알게 되는 것이죠. 우리도 알고 하나님도 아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왜 기도 시간에 눈물을 그렇게 흘리면서 그렇게 울 수 있는가? 그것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시지만, 그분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시지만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를 자녀로 알고 우리를 보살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우는 것이고, 이 상황과 이런 환경들 이해는 안 가지만은 하나님께서 가신 그 길을 우리가 가야 되기에 우리는 그 눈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받는 고난과 이 어떤 아픔들을 주님께서 모르시는 게 아닙니다. 아십니다. 아시지만은 우리를 인도하시고 이끌어 가신다는 것이죠. 하나님께 나아가셔서 우리의 마음에 있는 모든 그 감정들, 고통들, 아픔들을 다 내놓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다 내놓을 때, 그때 우리는 사실은 진실로 회개가 일어나는 거예요. 회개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회개가 무엇입니까? 가장 먼저는 우리가 말씀의 빛을 받아서 우리 안에 있는 어둠들이 다 하나님 앞에서 다 드러나는 것입니다. 드러내는 것이에요. 성령님은 먼저 우리 심령 속에 있는 이 상처, 우리 마음의 상처, 마음의 쓴뿌리, 마음의 그 고통들을 치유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세상에 살아가면서요, 굉장히 많은 상처를 받고 있어요. 엄청나게 많은 상처. 가까이에서는 우리 자녀들에게 또는 배우자에게 또는 여러분 사람들을 대하면서 정말 상처를 안 받고 살 수는 없거든요. 상처를 다 받고 사는데 하나님은 그러한 것들을 치유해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근데 우리가 어떻게 치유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는 치유할 수가 없어요. 그냥 하나님 앞에 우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의 모습을 다 드러내는 것입니다. 드러내실 때 주님께서 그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다 하나님 앞에 내놓을 때 성령님께서 우리를 치료해 주시는 것을 믿습니다. 아멘. 내면의 치유는 주로 여러분 우리의 기억의 치료예요. 여러분 어떤 사건이 있었어요. 예전에 나에게 큰 상처가 되는 사건, 뭐 부모님이 돌아가셨다든지 사랑하는 사람이 뭘 잃었다든지, 이건 엄청난 사건이거든요. 근데 이런 사건에 대해서 치유할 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억이라는 것이요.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억이라는 것이 왜곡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상처받았을 때 그 기억은요, 왜곡되어 있어요. 거기에 하나님이 없어요. 하나님의 뜻이 없어요. 하나님의 뜻이 없고 하나님의 뜻이 사탄이 그걸 감춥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고통밖에 안 남아요. 그 고통이 내 마음 가운데 고통과 슬픔으로 자리 잡아 있을 때는요, 우리는 계속해서 고통을 받고 상처받고 또 그 상처받은 심령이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한테 상처를 주는 것입니다. 과거의 그 상처, 그 상처를 만들어낸 그 사건은 우리의 해석과 판단 능력에 아주 심각한 영향을 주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상처받았다는 것은 우리가 교만하다는 것이고 하나님께 대해서 원망과 불평과 반역의 마음을 품었다는 말이에요. 우리가 상처받았다는 것은 우리가 죄인이라는 뜻입니다. 상처받은 마음은 곧 마음에 쓴뿌리가 생겨서 하나님의 관점과 하나님의 시각에서 사건을 바라보고 해석하고 판단하지 않고 하나님께 대한 원망과 불평과 반역의 마음으로 사건을 바라보고 해석하고 판단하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아요. 내가 상처받았다는 거예요. 나 중심의 내 자아의 생각이거든요. 이 모든 것이 내 자아에게서 비롯된 것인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게 중요하고 내가 치유받아야 된다 생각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내면 안에 있는 상처들이 완전히 하나님 앞에서 치유되지 않으면 우리는 과거의 상처에 묶여서 사단의 종노릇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아무리 말씀을 들어도 소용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내면에 벌써 사탄이 지어놓은 그 견고한 생각과 감정의 집들이 만들어져 있어서 하나님의 음성을 걸러냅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이리에 정확히 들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음성에 아주 말랑말랑하고 부드러운 부분만 취하고, 그리고 진리, 이 진리의 검으로 들어오는 그것을 싹 걸러내는 것이죠. 자기에게 좋은 것, 자기의 자아를 살찌게 하는 것만 받아들여서 이 사단의 해석과 판단을 맹목적으로 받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얼마나 무서운 건지 몰라요. 여러분, 우리가 이 상처 없는 인생이 없습니다. 그러니 매일같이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매일같이 하나님 앞에 나가서 우리의 것을 다 내놓아야 돼요. 그렇지 않고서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그렇지 않고서는 우리 종교 생활하는 겁니다. 엄밀히 말하면 일주일에 한 번 와서 목사님 좋은 말씀 들려주십시오. 내가 그 은혜 받고 감동 받고 내가 그 힘으로 살아가야 돼. 이게 뭡니까? 이게 종교 생활입니다. 종교 서비스를 받고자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서비스는 예배라는 말이 서비스라는 말이 예배라는 말인데, 예배는요, 나를 드리는 겁니다. 나를 죽이는 겁니다. 나를 십자가 앞에 다시 매다는 겁니다. 근데 그거를 매일같이 해야 되는 건데 매일같이 하지 않는 사람들은 일주일에 한 번 종교 서비스를 받고 싶은 겁니다. 서비스는 받는 게 아니에요. 서비스는 드리는 겁니다. 나를 산 제물로 드리는 겁니다. 그렇게 하지 않고 우리는 어떻게 하는 겁니까? 서비스를 받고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에게 맞는 어떤 목회자가 있고 나에게 맞는 교회가 있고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십자가 앞에 나아가는 것이 그게 하나님의 뜻이지 나에게 맞추는 게 아니거든요. 사실 나에게 맞추는 게 아니에요. 진리가 선포되면 그 진리에 나를 들여서 내가 그곳에서 죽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가 되는 것이지, 우리가 우리의 것을 원해서 우린 이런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교회들마다 막 꿈이 있고 비전이 있고 그런데 여러분, 그 꿈과 비전이 우리의 것이라고 한다면 그건 진짜 우상숭배입니다. 우리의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다 구원의 길을 가야 됩니다. 주님이 마련해 주신 그 구원의 길을 가도록 부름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그 길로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내면에 이런 쓴뿌리들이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회복하려면 가장 먼저 주님 앞에 나아가서 과거에 받은 그 상처받은 모든 기억들을 낱낱이 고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요한일서 1장 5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다시 시편 77편으로 오겠습니다. 10절에서 12절 이렇게 말합니다. 또 내가 말하기를 이는 나의 잘못이라. 지존자의 오른손에 해 곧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들을 기록하리이다. 또 주의 모든 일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행사를 낮은 소리로 되뇌이리이다. 시인은 주님의 은혜로 과거의 기억들을 떠올리면서 결론을 맺습니다. 아, 이 모든 기억들, 내가 다 하나님께서 이 사건들을 다 허락하셨는데 그것들을 내가 생각해 보니 다 내가 잘못한 것이고 나의 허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말하기는 나의 잘못이다. 내가 나의 허물이구나. 그래서 처음에는 하나님의 조명으로 과거의 사건을 떠올릴 때만 해도 그는 마음의 무거운 짐이요, 걱정거리요, 슬픔의 기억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 다 이야기하고 나니 성령님께서 이 하나님의 숨결인 네샤마를 통해서 새로운 생각을 불어넣어 주신 거예요. 새로운 해석을 불어넣어 주신 거예요. 내가 이것은 주님에게 문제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관심을 갖지 않고 우리를 돌보아 주지 않았다고 생각해서 하나님한테 원망하던 것이 하나님의 네샤마가 들어오니까 아, 그게 아니었구나. 나의 허물이 있었구나. 나의 죄가 있었구나. 라는 것이 깨달아지는 거죠. 할렐루야. 회개가 언제 일어나냐면요, 이렇게 깨달아질 때 회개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처음에는 하나님 앞에 막 내 사정을 다 내 관점에서 다 얘기를 하지만은 어느 순간에 주님께서 빛을 비춰주시면은 이게 깨달아지는 거예요. 아, 아니구나.
나의 허물이요, 나의 잘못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는 그 순간부터 이 기도가 바뀌는 겁니다. 어떻게 바뀌냐? 지존자의 오른손의 해, 곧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 그러니까 그 전에는 이 지존자의 오른손의 해, 오른손의 해는 그 연수를 말하거든요. 그 세월을 말하는 겁니다. 지존자의 오른손이 함께 했던 그 시간들이 아예 기억도 나지 않고 아예 생각이 나질 않았었어요. 그런데 이제 주님이 빛을 비춰주시니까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들이 기억이 나는 겁니다. 생각이 나는 겁니다. 우리의 기억에 치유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내적 치유는요, 이너 힐링은요, 기억의 치유입니다. 기억의 치유. 우리는 사건을 겪으면서 어떤 슬픔의 사건, 과거의 고통의 사건을 겪으면서 하나님이 없었어요, 그때. 근데 하나님이 계신 것을 우리가 발견하면 치유가 됩니다. 근데 하나님이 왜 그런 일들을, 하나님 어떤 뜻으로 그런 일들을 하셨는지가 알게 되면은 치유가 일어나요. 할렐루야. 근데 우리는 그것이 없으니까 하나님이 너무 야속한 거예요. 섭섭하고. 왜 하나님 그때 안 계셨냐는 거죠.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그때 계셨고 그것은 하나님의 정확한 뜻에 의해서 일어난 일이거든요. 그럼 그것이 마음의 해석이 되면은 그때부터는 아, 이게 하나님 하신 것이구나. 기쁨이 일어나고 감사가 일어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더 하나님을 더 알기를 원하는 거죠. 여러분, 과거의 모든 아픔과 슬픔의 사건들은 이 자백하기 전에는 하나님께 대한 원망과 불평의 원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보니, 기도하고 보니 주께서 가르쳐 주신, 내 가슴에 가르쳐 주시는 그 계시로 말미암아 우리가 깨달아지는 거예요. 아, 이건 내 잘못이고 내 허물이었구나. 여러분, 이렇게 이 생각의 전환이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게 치유입니다. 이 내적 치유라는 것은 이렇게 내면 전체가 바뀌는 거예요. 사건을 해석하는 거, 역사적인 사건을 해석하는 것이 완전히 바뀌는 게 내적 치유예요. 요셉이 그 과정을 겪은 거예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생각을 해보십시오. 자기 형제들이 자기를 팔았어요. 죽이려고 했고 그리고 팔았어요. 어떻게 그럴 수 있죠? 그 하나님이 계시다면은 이런 상황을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죠? 그러니까 근본적으로는 하나님께 대한 상처입니다. 요셉은 하나님께 대한 상처를 받은 거거든요. 근데 그가 정말 하나님이 형통케, 하나님 함께 하시니까 알게 된 거예요. 아, 이거는 나의 허물이구나. 나의 허물이고. 이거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사건이고 하나님이 정확한 뜻을 가지고 이것을 행하셨구나. 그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지존자의 오른손의 해, 즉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기를 시작할 때 시작하는 것입니다. 전에는 전혀 볼 수 없었던 것인데 성령님은 여호와의 권능을 내면에 계시하면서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그 기이한 일들을 기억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전에는 내 왜곡된 기억으로 인해서 여호와 하나님의 기이한 일들을 전혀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이 네샤마를 불어넣으시니 우리의 기억이 새로워져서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들을 정확하게 보게 되는 것입니다. 시인은 여호와께서 행하신 그 기이한 일들을 기억해내고 그것들을 지속적으로 반복해서 읊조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니까 기억하다라는 말이 나오고 읊조린다라는 말이 나오는데, 읊조린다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하가입니다. 하가. 이 하가는 묵상하다, 읊조리다, 중얼거리다, 으르렁거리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매우 적극적인 것입니다. 그냥 생각 속에서 말씀을 읽는 것을 묵상한다고 그러잖아요. 그냥 내가 명상하는 거 그런 게 묵상한다고 그러지 않고 성경은 말씀을 소리내서 반복적으로 계속해서 읽고 여호와를 기념하고 여호와를 생각하고 여호와를 불러 여호와를 항상 내 목전에 두고 내 눈앞에 두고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하는 것이, 그것이 묵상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하가예요. 읊조리는 거예요. 낮은 소리로 읊조린다. 낮은 소리로 읊조린다는 것이 작은 소리로 읊조린다 이런 의미로 하기보다도 심중에 무거운 마음으로 정말 진실된 마음으로 그 말들을 하나하나 곱씹어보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말씀을 소리내서 읽으십시오. 소리내어 읽으면서 하나님 앞에서 그 말씀을 읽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이여, 주의 도는 극히 거룩하시오니 하나님과 같이 위대한 신이 누구오리이까? 주는 기이한 일을 행하신 하나님이시라. 민족들 중에 주의 능력을 알리시고 주의 팔로 주의 백성 곧 야곱과 요셉의 자손을 속량하셨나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거룩함이 보이고 그가 이제 눈을 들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께서 하신 일들이 너무나 기이한 일이어서 그 민족들에게, 모든 열방에게, 모든 사람들한테 그 거룩하심과 아름다우심과 위대하심을 만방에 알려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침륜에 빠져 있을 것이 아니라 우리가 복음을 들고 바깥으로 나가서 사람들에게 예수 생명을 증거해야 될 타이밍이 된 거죠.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실 때 놀라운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주의 팔로 주의 백성 곧 야곱과 요셉의 자손을 속량하셨나이다. 주님께서 건지셨어요. 건지시고 우리를 값을 주고 사신 것입니다. 나머지 보통 이 말씀들은 16절에서 20절, 하나님이여 물들이 주를 보았나이다. 물들이 주를 보고 두려워하며 깊음도 진동하였고 구름이 물을 쏟고 궁창이 소리를 내며 주의 화살도 날아갔나이다. 회오리 바람 중에 주의 우레소리가 있으며 번개가 세계를 비추며 땅이 흔들리고 움직였나이다. 주의 길이 바다에 있었고 주의 곧은 길이 큰 물에 있었으나 주의 발자취를 알 수 없었나이다. 주의 백성을 양떼같이 모세와 아론의 손으로 인도하셨나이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떠한 고난과 어떠한 환난 속에서도 하나님께로부터 공급받는 강력한 능력이 생기고, 그것으로 우리는 이 마지막 때, 이 환난의 때 승리하는 크리스찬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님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시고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새 힘을 얻고 날마다 주의 음성을 사모하며 달려갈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령께서 오늘도 함께하여 주시고 이 마지막 때에 우리가 정말 깨어 기도하는 백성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을 우리가 간절히 사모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